다만 기존 유사 정책의 전례를 참고하면 다음과 같은 흐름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대상자 확인. 연령 만 19세에서 34세 예상. 취업 여부 무관. 다만 우대 조건 중소기업 근로, 군 간부 등 있음. 은행 및 온라인 신청. 시중은행 앱, 청년정책 포털 통해 신청. 매달 자동 이체 납입 구조. 최소 10만원에서 최대 50만원 범위 내 설정 가능. 정부 지원금 매칭 적립. 본인 계좌 플러스 정부 적립금 합산 관리. 만기 수령. 원금 이자, 정부 지원금 일괄 수령. 9. 전문가 의견. 금융 전문가들은 청년 미래 적금을 두고 국가가 청년의 첫 자산 형성을 함께 책임지는 모델이라고 평가합니다. 특히 과거 청년희망적금이나 청년도약계좌는 소득재산 요건 때문에 소외되는 청년이 많았지만 이번 제도는 더 많은 청년이 참여 가능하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. 다만 중도해지 시 불이익이 크기 때문에 청년 개개인의 재정 상황에 맞게 신중하게 가입해야 한다는 조언도 나옵니다. 청년 미래 적금은 단순한 금융상품이 아닙니다. 청년이 자립할 수 있도록 국가가 동반자로 나선 첫 대규모 보편 정책이라는 점에서 그 의미가 큽니다. 단기적으로는 청년들의 소비 압박을 줄이고 장기적으로는 안정적인 자산 형성을 가능하게 하며 나아가 사회 전반의 불평등 완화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. 정부정책 채널TV는 앞으로 구체적인 신청 자격, 절차, 세부 지원금 비율 등이 확정되는 대로 다시 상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.